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채널은 김호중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한 심리학자가 김호중의 독특한 습관을 지적했다. 전 세계에서 IQ가 가장 높은 사람들의 상위 5%의 습관. 비모중의 성공 비결은 바로 이 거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최근 한 심리학자가 비모중의 눈길이 가지 않는 습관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SNS에 올라온 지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심지어 오랜 팬이라도 김호중의 이 습관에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저게 무엇입니까? 김호중은 무의식 상태에서 양손을 동기화 자주 합니다. 비모중은 말을 하거나 설명을 할 때 두 손을 자주 움직여 똑같이 행동합니다. 세계의 많은 유명인들도 이 습관을 가지고 있지만 비모중만큼 손을 자주 움직이는 사람은 드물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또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왼손잡이 나 오른손 한 손잡이일 것이기 때문에 뇌는 한쪽에서만 발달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김호중처럼 양손을 사용하는 사람은 뇌의 양쪽 반구가 매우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는 봉숭아 학당에서 비영역 분석된 이 테스트에 참여했을 때 김호중의 두개 229 라고 확인됐습니다. 전 세계 상위 5%의 이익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이 범위에 속한다. 비모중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12년 동안 피아노를 배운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피아노는 양손으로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비모중의 별명은 찬토 위기로 차원과 나무 위키의 합성어로 지성과 폭넓은 이해를 바탕으로 합니다. 2000원에 논리적으로 말하고 설득하는 능력은 그가 MC로 참여한 일련의 프로그램에서도 입증되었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